자, 이 문제는 그냥 좀 긴 거야. 한 세 문제 정도가 하나의 문제를 합쳐져 있는 거니까 호흡이 좀 길어서 답 맞추기 어려운 건데 하나하나가 어렵진 않아. 자, 해볼게. 일단 가에서 여기 넣는 부분이 지저분하니까 치환이 정석이지. T라고 치환하자. 이걸 x를 t로 표현해볼게. 그리고 가의 상황을 전부 t로 표현을 할 거야. 그럼 이제 f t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의 해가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를 좀 정리를 해주자. T에 대해서 이제 이쁘게 정리를 할 건데 일단은 1을 빼. 마사 t로 나눠. 마사로 나눠. 부등호 방향까지 생각하면 이렇게 되겠지, 결국은. 자, 이렇게 돼. 그럼 이제 2차라는 건 조건에 주어져 있잖아, f에서. 그러면 이제 fx식을 잡아주면 fx가 최고차항 계수를 모르니까 이제 잡아주는데 a라는 문자로 잡자. 뭐 물론 이제 t라고 할 수 있겠는데 선생님 그냥 일반적으로 x로 이렇게 표현할게. 그러니까 여기서 t로 돼 있으니까 ft가 뭐 a, x, x가 아니라 t 플러스 2, t 마이너스 2 이렇게 할 수 있을 텐데 뭐 여기서 이제 다시 x, t에 x를 대입하면 다음과 같은 식이 되니까 그냥 한 번에 가자. 자, 여기까지가 첫 번째였어. Fx식을 좀 정리해 주는 거니 가조건을 해석한 거지. 그 다음 이제 나조건이야. 나조건 해볼게. Fx 대입해. 정리를 해버릴게. 자, 다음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해야 된대. A가 0이 아니니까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해야 되는 거지, 지금. 정리. 그러면 이제 모든 함수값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이 그래프가 이렇게 혹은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최고차항 계수는 양수고. 그래서 a가 0보다 크고 동시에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a의 범위가 나올 거야, 여기서.
근데 이제 끝까지 이제 로드맵을 잡아주면 여기서 A의 범위가 나와. 그리고 우리가 지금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F3의 범위를 알아야 되잖아. F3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야 되니까. 그럼 F3이라는 건 지금 A로 표현해보면 여기 fx가 표현돼 있으니까 A, 5, 1이니까 5A거든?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지금 A의 범위 갖고 있으니까 5A 범위가 더 나와서 fx3의 최대값, 최소값을 대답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좀 긴 문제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 계산을 같이 하자. 자, 이거 판별식 계산해볼게. 짝수 판별식으로 할게. B' 제곱 마이너스 AC. 그럼 이제 A에 대한 2차 부등식이 되지, 다시. 전개하자. 3 곱할게. 자, 그러면 이제 A의 범위가 경계 사이지. 3분의 1과 4분의 3을 경계로 경계의 사이야. 근데 이제 우리가 A가 양수라는 거랑 같이 고려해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랑 A가 양수야를 같이 연립하면 최종적으로 A 범위가 일단 결정난 거야. 그럼 이제 A의 범위는 최종적으로 3분의 1 이상 4분의 3 이하가 되고, 이제 이걸로 F3의 범위를 구해내야 돼. 근데 F3은 아까 했듯이 5A잖아. 그럼 이제 5A 범위를 말해보면 5A는 가 돼. 근데 지금 5A가 F3이죠. 그러니까 F3의 최대값과 최소값이 나온 거고, 구하고자 하는 건 F3의 최대값 빼기 최소값이니까 구하고자 하는 건 4분의 15 마이너스 3분의 5야. 그래서 계산해주면 돼. 계산해주면 12분의 45 마이너스 20이니까 가 되겠죠. 그냥 세 문제 우겨져 있는 거다. 자, 선생님 분류해주면 fx를 구하는 것까지가 한 문제, fx 구해서 a의 범위 구하는 것까지가 또 한 문제, 마지막으로 그 a의 범위를 통해서 f3의 범위 구하는 거 한 문제.